자, 오늘 영상에서는요, 실제로 억대 트레이더들이 사용하고 있는 이 상승장과 하락장 상관없이 승률 99%를 자랑할 수 있는 이 단타 매매의 기본서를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셨던 것 중에 하나가 선생님, 자, 제가 매수하면은 종목이 빠지는 경우가 다수입니다 라고 질문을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여러분들이 사자마자 매수하자마자 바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자리들 그리고 그런 종목들을 제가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매수를 했어. 매수를 하고 나서 종목이 올라가. 자, 그러면은 우리가 언제 팔아야 되는지 이것도 여러분들께 말씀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거든요. 자, 이게 가장 중요하죠. 우리가 매도 타이밍을 잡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가 30% 상한가 갈 수 있는 종목을 수익을 2%에서 3% 수익을 내고 나오는 경우가 다수거든요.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상한가까지도 먹을 수 있는 종목인데 2% 3% 수익을 보면은 너무 아쉽잖아요. 자, 제가 알려드리는 이 매매는요, 여러분들이 매수하자마자 20% 정도 수익이 발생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매도 타이밍은 여러분들의 수익금, 여러분들이 수익률 20%가 됐을 때 매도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여러분들이 매일마다 이런 종목을 매수하면은 여러분들이 계좌는 지속적으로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우리가 봐야 될 게 3분봉 추세전환 돌파 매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추세라는 게 여러분들 세 가지 분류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하락 추세. 자, 첫 번째로 하락 추세, 그리고 두 번째로는 보합 추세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우상향하고 있는 추세가, 이렇게 세 가지 분류로 나눌 수가 있겠죠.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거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이 종목이 뭐죠, 여러분들? 폴라리스 오피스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써놨죠. 자, 지지라인이 여기서 지지라인이 되고 있고, 자, 저항라인은 이 자리에서 저항라인이 되고 있고, 그리고 1차 매수 자리는 제가 여기로 체크를 해놨고, 2차 매수 자리는 여기 동그라미 여기를 체크해놨습니다. 근데 이렇게 육안상 보면은 여러분들 모르실 거예요. 아, 왜 1차 매수 자리가 여기고, 자, 2차 매수 자리는 왜 여기고, 지지라인은 또 왜 여기고 여기 아니냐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맞죠, 여러분들? 자, 하지만 우리가 이 종목을 봤을 때 일반적으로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자, 아, 올라가네? 아, 올라갔다가 계단식으로 하락을 하겠구나. 자, 계단식으로 하락을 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많이 계실 거예요. 일반적으로 전형적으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그렇게 매매를 하십니다. 근데 하지만 자, 제 관점을 보여드리자면은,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장 시작하고 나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냐면은 장 시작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자, 장 시작하고 나서 상승 부분이 나온 종목들 있잖아요. 자, 상승 부분이 나올 때 거래량이 무조건 동반이 돼야 됩니다. 거래량이 동반되는 걸 확인하고, 그리고 최고점, 그리고 저점이 어디서 만들어지는지, 저점이 어디서 만들어지는지 우리가 선을 그어서 하락 추세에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 찾으시면 됩니다. 제가 영상 앞부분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추세 전환 돌파잖아요, 여러분들. 자, 하락 추세에 있는 종목이 수렴의 끝 부분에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추세가 전환되면서 상승하는 그런 종목들이 나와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우리가 1차 매수 자리 어디서 체크를 들어갔나요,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체크를 들어갔죠. 그리고 2차 매수 자리는 여기서 제가 체크를 들어갔잖아요. 우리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폴라리스 오피스, 자, 장 시작하고 나서 초반에 급등이 나왔을 때, 자, 여기만 보고 여기만 보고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쳐다보지 않을 겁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매매 안 하고, 자, 장 시작하고 나서 초반에 급등하는 종목들, 거래량이 동반된 종목들을 하나같이 다 모아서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결국에는 자, 이런 종목이 어떻게 흘러갈 것 같다. 제가 시나리오를 세워서 그리고 매수가 들어가고 수익을 내고 나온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 여러분들, 우리가 폴라리스 오피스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폴라리스 오피스가 이 하락 추세에 있다가 결국 어떻게 됐나요? 자, 최종 매수 우리가 어디서 들어갔습니까? 자, 최종 매수 자리는 이 구간이라고, 수렴의 끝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결국에 여러분들이 매수했을 때 38%까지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되는 거, 이 3분봉의 추세 전환이 될 때까지, 자, 추세 전환이 될 때까지 여러분들이 기다렸다가, 자, 기다렸다가 어디서 들어간다? 바로 이런 자리, 추세의 끝 부분에서 들어가면 여러분들이 높은 상승률, 높은 수익을 달성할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가 두 번째로 이미지스라는 종목을 보고 있어요. 지금 제가 지지라인은 어디서 체크해놨죠? 여기서 지지라인이 되고 있고, 자, 저항라인은 어디서 되고 있다? 여기서 저항라인이 되고 있다라고 체크를 해놨어요. 자, 그리고 최종 매수 자리, 제가 매수 자리는 이 부분에서 매수가 들어가면 된다. 자, 이렇게 체크를 해놨는데, 자, 우선적으로 이 종목 제가 뭐라 했나요? 이런 종목은 뭐라 했습니까, 여러분들? 거래량이, 자, 장 시작하고 나서 거래량이 동반이 되었는지, 그리고 상승이 나왔는지 우리가 체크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자, 우리가 이 종목을 최종적으로 봤을 때 대칭 삼각형이 나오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죠. 자, 이 종목은 제가 보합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종목은 보합. 자, 아까 전에 폴라리스 오피스는 하락 추세. 자, 이미지스라는 종목은 자, 보합 유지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보시는 것처럼 자, 지지라인이 어디서 형성이 되었다? 자, 여기서 시작 지점, 그리고 여기 지점, 여기 지점에서, 그리고 이런 지점에서 어떻게 된다? 자, 지지라인이 형성이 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다. 저항 라인은 어디가 되겠습니까? 자, 여기 시작 지점에서 우리가 고점 체크를 해야겠죠.
그리고 이 지점, 그리고 여기서도 저항이 걸리죠. 자, 결국에는 이 수렴의 끝부분에서 어떻게 되죠? 상승 부분이 나오는데 이 보합일 때는, 자, 제가 뭐라 말씀드렸나요? 이 보합일 때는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최종 매수 자리는 어디서 매수가 들어가야 된다 했습니까? 여러분들 수렴의 끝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결국에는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현상들이 일어나는데 내려갔죠, 여러분들. 근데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게 손절 라인이에요. 손절 라인. 우리가 여기서 매수가 들어갔다고 해서 이 수렴의 끝 부분 다시 내려온다고 해가지고 손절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자, 손절 라인은요, 마이너스 2%로 설정을 해두시면 됩니다. 자, 지금 제가 이 4,200원 구간에서 제가 손절 라인, 이 검정색 선을 손절 라인으로 설정을 해놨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여기서 매수가 들어갔고 손절 라인은 여기이기 때문에, 이 자리이기 때문에 손절 라인까지 오진 않았죠. 자, 그렇다면은 보유 관점으로 더 봐야 되는 게 맞는 것이겠죠. 자, 3분봉상 우리 이미지스 결국에는 저항 라인, 제가 체크를 아까 해드렸다시피, 자, 저항 라인, 지지 라인, 우리가 이 이후에 어떻게 됐냐면은, 우리가 매수 자리 여기서 들어갔죠. 매수 자리 여기서 들어갔기 때문에 결국에는 손절 라인 터치를 안 하고 급등하는 모습. 자, 몇 퍼센트 올라갔습니까? 23% 급등하는 모습이 나와준 종목 이미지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주의 패턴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것만 기억하셔도 돈을 벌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삼각형 패턴과 전체적인 틀로 봤을 때 삼각형 패턴과 쐐기형 패턴이 있습니다. 자, 말씀드렸던 이미지스라는 종목은 첫 번째로, 아까 두 번째로 말씀을 드렸던 이미지스라는 종목은 대칭 삼각형, 그러니까 추세가 보합을 유지하는 종목이었죠. 추세가 전환되면서 어떻게 올라가죠? 결국에는 급등하는 모습이 나와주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상승 삼각형도 역시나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는 그런 패턴이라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쐐기형 패턴 같은 경우에 제가 여러분들께 가장 선호드리는 이 패턴인데, 쐐기형 패턴, 하향 쐐기형 패턴은 아까 전에 제가 영상 앞부분에서 말씀을 드렸던 이 폴라리스 오피스. 자, 이 폴라리스 오피스도 마찬가지로 하향 쐐기형 패턴을 만들면서 결국에는 급등하는 그런 종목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오늘 당일에 급등이 나왔던 종목 중에서 우리가 3분봉 추세 전환으로 돌파 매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어떤 종목이 있었는지 제가 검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펙주와 우선주를 제외하고 뭐 이미지스라든지 어버브 반도체, 리노스, 와이더플래닛, 뭐 HLB바이오, 그리고 SF 반도체, 뭐 반도체 종목들 상승 부분 크게 나왔었는데, 자, 오늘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매매했으면은 큰 수익을 낼 수 있었는지 오늘 영상 함께 하시고 돈 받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참, 그리고요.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구독자 전용방 운영 중인 거 아시고 계실 겁니다. 자, 현재 개미투자의 실전 매매 구독자 현재 8,300분 가까이 들어와 계시는데, 제가 10월 30날 나갔던 종목 뭐였습니까? 제주반도체였죠. 제주반도체가 결국에는 수익률 600%를 향해서 달성해 드렸습니다. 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10월 30날 우리 구독자 전용방에서 제주반도체 말씀을 드렸고, 매수 가격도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목표 가격까지 이렇게 잡아드렸습니다. 2차전지의 열기처럼 반도체 시장도 결국에 붐이 올 것을 제가 예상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장 마감 이후에 10월 30날 장 마감 이후에 구독자 전용방에서 7시 16분에 말씀을 드린 종목이 우리 제주반도체였습니다. 자, 10월 30날이 제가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 4,000원에서 4,500원 사이, 4,000원에서 4,500원 사이에 여러분들이 매수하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께 굉장히 큰 수익을 달성시켜 드릴 수 있는 종목 바로 제주반도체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제주반도체가 결국에는 이 반도체 시장의 붐이 한번 다시 한번 찾아오면서 수익률 지금 어떻게 됐다? 자, 600%를 향해서 달려간 종목 제주반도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제가 현재 운영 중인 이 구독자 전용방 개미투자의 실전 매매 이 텔레그램 방에 아직 못 들어와 계시는 분들은요, 위에 있는 전화번호, 자, 010-8357-7180, 자, 제 개인 번호인 만큼 자, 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시간 상관없이 숫자 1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답변을 드리고 있어요. 자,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방 입장 방법은요, 제가 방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 자, 010-8357-7180으로 자, 숫자 1이라고 정확하게 문자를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링크를 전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숫자 1을 보냈는데 답장이 안 온다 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다시 자, 답장이 없을 시 제 시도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런 식으로 숫자 1을 보냈는데 답장이 안 왔어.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제 시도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런 식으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재확인 후 제가 다시 전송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현재 운영 중인 이 구독자 전용방, 자, 개미투자의 실전 매매 현재 8,300분 가까이 계시는데 나도 여기 들어와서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은 자, 010-8357-7180, 자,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1이라고, 자, 숫자 1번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해되셨나요, 여러분들? 자, 보신 것처럼 자, 제가 인성정보 오늘 상한가 나왔는데 자, 거래량이 터진 종목을 의심 있게 지켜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제가 패턴 매매 기법으로 어떤 식으로 매매가 들어갔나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역삼각 트라이앵글 패턴이 나왔을 때 우리가 매매하면은 자, 어디서 매매가 들어왔습니까? 자, 제가 평균 매입가가 얼마죠, 여러분들? 평균 매입가가 자, 3,554원이에요. 자, 3,554원 어디서 매매가 들어갔습니까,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제가 매매가 들어갔죠. 이 자리에서 매매가 들어갔습니다. 자, 지지를 받을 때 우리가 들어가면은 결국에는 자, 수익이 이렇게 극대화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SFA 반도체도 오늘 굉장히 좋은 모습으로 마감을 했죠. 자, 보시다시피 SFA 반도체. 자, 결국에 장 초반에는 어떻게 움직였죠? 장 초반에 보세요. 장 초반에 거래량이 급등하면서 주가가 이렇게 자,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매매할 수 있는 구간 어디서 된다? 자, 바로 이 쐐기형 패턴, 하락 쐐기형 패턴이 나왔을 때, 이런 자리를 뚫어줬을 때 우리가 매매하면은 자, 결국에는 수익이 극대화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보시는 것처럼 제가 SFA 반도체도 마찬가지로 자, 7,317원에 들어가서 지금 수익금 29만원을 향해 달려가고 있죠. 자, 제가 SFA 반도체 자, 7,317원. 자, 7,317원이 어디죠? 어느 구간입니까, 여러분들? 바로 이 구간이죠. 자, 바로 이 구간에서 제가 매매가 들어갔습니다. 자, 제가 뭐라 말씀드렸나요? 자, 바로 쐐기형 패턴, 하락 쐐기형 패턴이 나왔을 때, 자, 우리가 이 돌파 자리가 나왔을 때 매수가 들어가면은 어떻게 된다? 자, 수익이 극대화될 수 있는 점 여러분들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나요? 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단타 매매 못 하시는 분들 분명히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자, 제가 하림이라는 종목을 지금 수익을 30만원 이상으로 벌고 있잖아요. 아, 시초가에 우리가 시초가에 들어가서 3분만 기다려도, 3분에서 5분만 기다려도 수익이 어떻게 된다? 50만원에서 70만원 수익을 벌 수 있는 종목들이 분명히 나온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일반적으로 우리 여러분들 자, 지금 하림이 1분 만에 지금 40만원 이상으로 수익이 나고 있잖아요, 제가. 근데 우리 여러분들은 자, 이렇게 높게 상승 부분이 나오면은 매도해야지, 매도해야지 하고 매도 타이밍을 잘못 잡으시는 분들 분명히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종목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떻게 찾을 수 있냐 라고 저한테 질문을 많이 주셔가지고, 자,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조건 검색기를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면은 보다 편리하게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데 정말 수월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조건 검색기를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제가 하림을 보면은 지금 수익이 70만원 이상으로 나고 있잖아요. 지금 장 시작한 지 5분 정도도 안 됐어요. 5분도 안 됐는데 70만원이 수익이 발생했기 때문에 저는 그냥 매도 타이밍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다시피 하루에 제가 70만원, 자, 하림으로 70만원 수익을 달성했고, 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조건 검색기, 자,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오늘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제가 하림 시초가에 들어가서 수익률 몇 프로를 달성했죠, 여러분들? 수익률 지금 보시다시피, 자, 총 수익률 25%, 자, 총 수익률 25%를 달성했고, 실현손익 73만원, 73만원으로 오늘 5분 만에 이렇게 벌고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사실 그 외에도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이 있었는데, 자, 루닛. 자, 루닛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시초가에 매매가 들어가서 당일날 수익을 얼마나 챙겼나요? 자, 실현손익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500만원을 달성을 했습니다. 실현손익 하루에 500만원. 자, 수익률은 28% 달성을 했던 그런 종목이었는데, 제가 이렇게 PPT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1번. 자, 3페이지밖에 안 되는데 간단하게, 자, 상승 직전의 검색기. 자, 이 검색기를 여러분들 활용하시면은 여러분 시초가의 매매에서 많게는 수익률 28%, 29%, 30%까지 수익을 낼 수 있다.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9시부터 여러분들 검색기를 실행 후에 포착되는 종목, 눌림자리에 여러분들이 매수를 들어가면 되는데, 일반적으로 유튜브에 많은 검색식들 돌아다니잖아요, 여러분들. 자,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검색식은 약간 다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가총액에 이 분봉상 보면은 여러분들 시가총액의 10분의 1을 넘어선 거래대금이 들어왔을 때 윗꼬리가 달리고 눌렸을 때 결국에는 다시 한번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건데, 마찬가지로 우리 분봉상 다시 한번 확인을 하면은 시가총액의 거래대금 다시 한번 들어왔을 때 들어오고 나서 이 검색식에 포착이 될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윗꼬리가 달린 거를 우리가 확인을 하고 눌림자리에 우리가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결국에는 수익을 좀 맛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실전 매매 예시로는 제가 분봉상 어떻게 매매가 들어갔는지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거래 대금이 들어온 거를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시총 대비해서 맞나요? 자, 맞죠? 자, 시가총액 대비해서 윗꼬리 캔들이 달리고 달리고 눌림 자리가 나왔을 때 제가 매수가 들어갔습니다. 여기서는 물량 정리가 어느 정도 조금 들어갔는데, 자, 결국에는 갭 구간이 뜨면서 VI까지 올라오는 모습이 나왔고, 제가 250만원 정도, 250만원 수익을 달성한 그런 종목이었습니다. 자, 몇 분 만에 여러분들, 몇 분 만에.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8분 만에 자, 이렇게 수익, 자, 250만원 챙겨갔었고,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 제가 자, 윗꼬리 캔들, 자, 거래대금이 들어온 거를 우리가 육안상 확인을 하고 윗꼬리 캔들이 달렸죠. 자, 그리고 눌림 자리에 나왔을 때 제가 매수가 어떻게 들어갔습니까? 여기서 매수 들어가고 여기서 매수 들어가고 여기서도 자, 지속적으로 매수가 들어갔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어떻게 챙겨갔습니까? 자, 9월 5일자 자, 500만원 이상 수익이 발생했다. 자, 몇 분 만에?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9분 만에 챙겨간 그런 종목이었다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이 종목 역시나 마찬가지로 자, 윗꼬리 캔들이 달렸죠. 윗꼬리 캔들이 달렸습니다. 자, 그럴 경우에 뭐라 했습니까? 이 거래대금, 시총 대비해서 거래대금, 분봉상 거래대금이 터졌기 때문에 윗꼬리 캔들이 달리면서 눌림 자리가 나올 거다. 자, 그리고 나서 제가 뭐 어떻게 매매가 들어갔습니까? 이 자리에서 눌림 자리가 살짝 나왔을 때 매수가 들어가서 몇 분 만에 하나, 둘, 셋, 넷. 자, 4분 만에 여러분들 얼마나 챙겨갔습니까? 자, 82만원. 자, 82만원 챙겨갔습니다. 자, 이 조건 검색기는 제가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에서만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위에 제가 이 개인 번호 크게 적어놨잖아요. 010-8357-7180. 자, 010-8357-7180으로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입장 방법은요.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숫자 1번, 자, 다시 말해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저한테 남겨주셔야지만 제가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링크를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답장을 이렇게 드리고 있고, 나도 이 검색기, 조건 검색기를 통해서 9시에 매매해서 5분 만에 70만원, 200만원, 500만원 이상으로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010-8357-7180으로 간단하게 숫자 1번, 자, 숫자 1이라고 정확하게 문자를 남겨주셔야지만 제가 이렇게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해가 되셨나요? 자, 그리고 숫자 1이라고 저한테 문자를 주셨는데 제가 답장이 없을 경우에, 자, 답장이 없을 시 재시도라고, 자, 재시도라고 저한테 간단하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재확인 후에 다시 이렇게 전송을 드리고 있습니다. 맞나요, 여러분들? 자, 이해가 되셨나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 제가 다음 영상으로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고 텔레그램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